영광과 즐거움과 열정을 위해서 뛰는 split A가 있고 탈출, 생존, 절망, 절박함, 안타까움, 네, 스트레스와 싸우는 그 split B가 있습니다.
생존, 절박함. 네. 그쪽은 정말 눈물겹다라고 할 수밖에 없는, 강등되면은 항상 아른거리는 이 풍경이 눈물 흘리면서 좌절하는 팬들.
네. 아.
예. 물론 이제 그런 걸 보면은 K리그 2에 있는 팬들은 야, 여기도 사람 사는 데야, 와서 적응하면 또 해볼만해 라고 얘기하지만은 겪어보지 않았다면 또 충격이 굉장히 크고, 겪어봤으면 또 겪어본 대로 그걸 되풀이하고 싶지 않은 것들이 있거든요.
네. 네. 그렇죠. 자, 프로야구는 가을 야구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고 막바지가 진행 중인데 K리그도 역시 이제 5개의 라운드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네. K리그 1 기준으로 이제 파이널 라운드에 돌입을 했고요.
네.
오늘 시작을 했습니다. 오늘 이제 챔피언스리그 경기를 치러야 되는 팀들이 금요일에 먼저 경기를 치렀거든요. 그래서 광주는 홈에서 대구를 상대했고 포항은 수원FC를 상대했는데 두 경기 모두 1대1 무승부로 종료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순위상에서 유의미한 어떤 요동은 크게는 없었는데, 하지만 내일 벌어지는 전북과 대전의 경기라든가 또 일요일에 펼쳐지는 서울과 강원의 경기, 강원과 서울의 경기, 이런 경기들이 이제 또 순위 변동에 상당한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매 경기가, 왜냐하면 이제 파이널 라운드 이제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은 쉽게 표현하면 우열반이죠.
네.
예, 그 안에서 순위가 다 결정이 되기 때문에 매 경기가 이제 승점 <coughs> 6점짜리 승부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가치가 크기 때문에 이제 경기의 어떤 농도나 밀도가 더 높아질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스플릿 라운드로 이제 split A조에 속해 있는 팀들은 우승 경쟁 그리고 이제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에 출전하는 문제를 갖고 놓고 싸우게 되는데 아까 저희가 우리끼리도 얘기했지만 영광과 즐거움과 열정을 위해서 뛰는 split A가 있고 그리고 탈출, 생존, 절망, 절박함, 안타까움, 네, 스트레스와 싸우는 그 split B가 있습니다.
생존, 절박함. 네.
사실상 split B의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죠.
그쪽은 정말 눈물겹다라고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고요.
네.
강등되면은 항상 아른거리는 이 풍경이 눈물 흘리면서 좌절하는 팬들.
아.
예. 물론 이제 그런 걸 보면은 K리그 2에 있는 팬들은 야, 여기도 사람 사는 데야, 여기도 축구는 하고 있어, 와서 적응하면 또 해볼만해 라고 얘기하지만은 겪어보지 않았다면 또 충격이 굉장히 크고, 겪어봤으면 또 겪어본 대로 그걸 되풀이하고 싶지 않은 것들이 있거든요.
<laughs> 네. 네. 그렇죠.
그래서 특히나 이제 12위를 기록해서 다이렉트 강등을 당한 팀은 어떤 패자부활전도 없기 때문에 그걸 피하기 위해서 더 지금 사력을 다할 텐데 일단 지금 인천 유나이티드가 가장 위험한 상황이고요.
그렇죠.
지금 거기다가 기업 구단의 또 대표격인 전북하고 대전도 아직 강등 가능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제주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이 상황이 어떻게 될지 더 봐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와중에 스플릿 B에서 이번 주말 빅매치입니다. 전북과 대전이 맞붙죠.
네, 지난번 맞대결에서는 두 팀이 비겼었죠. 그리고 이제 좋은 흐름이 이어지다가 마지막에 결국 두 팀 다 약간 좀 안 좋아지면서 순위 상승을 크게 이루지 못했는데 이번 첫 맞대결부터 저기서 승점 3점을 가져가는 팀이 이제 한 12, 9위 여기까지 치고 올라갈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거의 두 팀 다 모든 거를 쏟아 부을 것 같고요. 또 최상단에 있는 김천과 울산, 2위 김천하고 1위 울산도 맞붙는데 요 경기도 상당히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인천과 제주, 인천도 정말 그야말로 발등에 불 떨어진 상황이고, 그리고 뭐 전북과 대전 경기는 뭐 6점, 그냥 6점이 아닌 것 같아요.
네.
이거는. 네. 6이 이만한 6. 네.
그렇죠. 예, 그 뭐라고 해야 돼요? All or nothing?
네.
예, 그런 분위기가 될 건데, 근데 무승부가 되면 무승부가 되는 대로 또 경쟁자들이 치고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두 팀에게 부담스럽고.
그렇죠. 네. 지금 댓글에 수원 삼성 이제 지난 시즌 충격의 강등을 당했던 팀입니다.
예. 쉽지 않죠.
수원 삼성 근황이 어떤지 좀 궁금해요.
수원 삼성이 지금 K리그 2에서 6위예요.
6위죠.
예, 6위가 무엇을 의미하느냐?
예.
K리그 2 플레이오프에 출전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예, K리그 2 플레이오프는 3위부터 5위까지 팀들이 이제 차례차례 맞붙는 그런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수원이 일단은 이번 주말에 부천하고 경기를 하는데 부천이 또 7위입니다. 여기에서 승점 3점을 거두면 수원이 조금은 순위를 5위 안으로 진입할 가능성이 높긴 한데 그 위에 있는 팀들도 다 또 최근에 흐름이 좋기 때문에 예, 그런 상황.
네.
거기다 수원이 제일 좀 불리한 상황이 뭐냐면은 K리그 2 같은 경우 13개 팀이라서 홀수팀이다 보니까 한 라운드마다 쉬는 팀들이 나와요. 근데 수원은 지금 최종 라운드 때 쉽니다.
아, 경기가 또 없어요?
그러니까 만일 본인들이 자력으로 5위 안에 진출하는 거를 확보하지 못하면은 최종 라운드 때 그 불안한 마음으로 다른 팀들 경기를 지켜봐야 되는 그런 상황을 맞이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아니, 그리고 지난번에 축구 기자분들 말씀 들어보니까 강등된 해에 치고 올라오지 못하면 이거 그러니까요.
3, 4년 더 머물게 되죠.
더 거기서 머무를 수 있다고 하던데.
네, 그렇기 때문에 수원 팬들이 지금 좀 조바심을 냈는데, 근데 좀 상황이 꼬이긴 했죠.
네.
염기훈 감독으로 출발했지만 염기훈 감독이 부진했기 때문에 중도에 이제 경질을 하고 변성환 감독 체제로 왔는데, 변성환 감독도 약간 지금 막바지에 와가지고는 힘이 좀 딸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수원 팬들은 변성환 감독 체제로 좀 일찍 시작했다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뒤늦은 후회도 하고 있습니다.
K리그 2 같은 경우에 현재 선두가 안양입니다.
네.
안양 같은 경우에는 진짜 정말 깊디 깊은 숙원을 풀 수 있는 해가 드디어 왔어요.
네. 안양이라는 팀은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느 날 사라진 우리 팀을 우리가 만들어가지고 지금 프로 무대까지 왔고 이제 1부 리그로 가기 위해서 올해 절호의 기회를 잡았는데 문제는 한 번도 연패가 없던 팀이 시즌 첫 연패를 하고 그 다음에 3연패까지 해버렸어요 지금.
그렇죠. 네.
예, 지금 3경기째 계속 지고 있는 상황이라 가지고 안양의 흐름이 좋지가 않고 거기다가 주축 선수들이 지금 잇따라 부상을 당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번 주말 3위 부산하고 맞대결을 치르는데 홈에서 좀 주축 선수들의 결장이나 최근에 안 좋은 흐름 이거를 꼭 극복을 해야 결국은 승격을 좀 확정 지을 수가 있을 텐데 그런 부분이 될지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근데 K리그 2는 매 경기가 예측 불가능한 상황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려워요, 되게.
저도 이제 사실 잘 몰랐다가 영화 있지 않습니까?
네.
수카바티 극락축구단.
네.
그 영화를 보고서 안양 팬이 됐거든요.
아.
예, 그래서 와, 이거 빨리 올라왔으면 좋겠다.
네.
예.
맥주 나온 거 아세요? FC 안양?
아, 진짜로?
네, 수카바티라는 이름으로. 네, 극락을 마셔라 이러면서.
오, 어디서 파나요? 오, 아니 사실 진짜 그 영화 보면서 그 구독자분들도 만약에 그 영화 안 보신 분들 계시다면은 아마 OTT에 올라왔을 겁니다.
네.
지금은 아직까지는 유료 구매인 것 같던데, 유료 구매해도 저는 볼만한 영화라고 생각해요.
네. 볼만한 다큐멘터리 느낌의 그런 그 어떤 내가 갖고 있던 것을 잃어버리고 그것을 찾기 위한 약간 그 약 20여 년의 여정, 예, 그게 어떤 건지 되게 가슴 절절하게 오는 영화라서 축구 좋아하신다면 한번 보실 만하다고 느껴집니다.
예. 그렇습니다. 사실 스포츠 팬이라면은 당연히 좋아할 만한 영화고, 그리고 제 생각에는 스포츠 팬이 아니어도 사람이 가진 애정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영화인 것 같아요.
예, 왜 나는 축구팀이 사라졌다고 해가지고 내 생활을 버려가면서 그 팀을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무던히 애를 썼는가.
예. 예. 네.
그리고 그 팀이 창단되고 나서 지금 K리그1 승격 기회를 잡기까지 딱 10년 걸렸거든요. 예, 그 사랑과 시간에 대한 그런 영화죠. 예.
그 영화를 만든 감독님 두 분하고 인터뷰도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예.
네, 그분들도 결국은 FC 안양 팬이시고.
아마 처음엔 아니었는데, 한 분은 아니었는데 찍으면서 팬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예, 네, 네.
알겠습니다. 만약에 승격이 된다면 그분들도 한번 모시고 이야기를 나눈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희 스포츠N플러스에서.
그분하고 저 구단주 최대호 시장님 한번 모셔가지고 하시면 되겠네요.
예. 예. 예, 아마 여기서 뭐 눈물바다를 한번 만들어보고, 뭐 기회가 만약에 저희 대표님이 허락하신다면 여기 회사 대표님 한번 홍염도 한번 터뜨려보고.
네. 실내에서 홍염 터뜨리면 어떡해요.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자, K리그 소식도 저희가 진짜 이제 정말 막바지로 가고 있고, 과연 울산이 3연패를 달성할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그 처절한 강등권의 싸움은 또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 서호정 기자 또 다른 축구 기자분들 모여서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꽤 늦은 시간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오늘은 이 이야기로 방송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서호정 기자, 아까 뭐 오랜 시간 늦은 시간까지 방송하셨는데 괜찮으셨는지요?
아, 괜찮습니다. 내일 저는 이제 해설하러 광양 내려가야 되는데, 예, 지금 순천, 여수 이쪽으로 내려가는 KTX 표가 없어가지고 아직도 지금 티켓을 못 구해서 일단 버스 티켓을 예매해놨습니다.
네. 광양. 아. 아이고. 오. 아이고, 고생하시겠네. 건강 잘 챙기시고, 네, 또 내일 또 좋은 자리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스포츠 플러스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 일주일 동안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양한 스포츠 소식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 마무리 잘하시고 스포츠와 함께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정말 볼만한 경기들 이번 주말에 많을 것 같습니다. 자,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도 꼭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주변에 소문 좀 내주십시오. <laughs> 괜찮은 스포츠 프로그램 하나 있다고. 그러면 다음 주 월요일에 또 웃는 얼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 승리와 패배의 순간.